먹입니다.
계단 조심.
다미 라운지 어때? 다미 라운지 엄청 잘 즐기고 있네. 엄청 얌전히. 다미 최고예요. <laughs> 다미 와가지고 우유도 한 컵 하고, 그치? 편하게 우유 잘 먹었다. 어, 예. 다 떨어지고. 예.
이 상황을 좀 설명해 주시죠.
비행기를 타러 가야 합니다. 이미 탑승을 시작했어요. 근데 라운지를 가서 라운지 시간이 얼마 없었기 때문에 후루루룩 먹고 빨리 뛰어가야 합니다. 라운지를 즐기다가 비행기를 못 탈 수 있거든요. 맞지, 다미야?
나 화장실도 가고 싶은데.
라운지까지 타서 가야 돼.
타서 가야 되는데. <laughs>
가자! 비행기 타자! 신난다! 보통 기내식 나오기 전에 이렇게 와가지고 뭐 드실래요? 이렇게 하는데 캐세이 퍼시픽은 미리 이렇게 주문을 받아 레스토랑처럼 그런 게 되게 좋더라고요.
우리 자리가 그래서
아, 그래. 일반석은 아니고 프리미엄 일반석? 비즈니스 가기 전 단계인데 와가지고 주문 미리 받아가고 음료도 뭐 마실 거냐고 물어보고.
우리가 너무 오랜만에 타서 그래.
아, 그런가? 그럴 수. 너무 설레, 다미야. 어떡하지? 너무 설레. 다미도 설레?
Is not allowed. If any electronic devices become trapped in your seat, please don't adjust your seat and ask our crew to help you.
이렇게 아기 벨트가 따로 있어가지고.
請將電子用品 關掉或調 校到飛行模式。
우리 다미 첫 비행기 벨트.
除無線上網及藍牙功能外，機艙 內任何時候都確保你嘅摺枱同電視已經收好。
음, 귀여워.
請將椅背較直。
비행기가 뜨고 이렇게 베시넷을 설치해줘가지고 아주 편합니다. 다미 옷
옷 없어? 여분 하나 챙겨놔야지. 이렇게 저희가 웃는 이유가 방금 그 표정은 똥 싸는 표정이기 때문에.
깜짝 놀랐어.
민폐죠. 아이. 일어나지 일어나지 마. 다행히 옆자리가 다 비어 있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내식을 한 개 다 찍어줄 수 있지. 자고 일어나니까 이렇게 다미 기내식을 퓨레 두 개랑 주스랑 이렇게 주셨어요. 근데 다미 이제 여기 앉으면 안 돼. <laughs> 불이 들어왔기 때문에 엄마 앞으로 옵시다. 다미가 한 두 시간 자줘가지고 아주 편안하게 푹 자고 홍콩에 도착을 했습니다. 다미 잘했어요. 역시 비행기 많이 타서 다미 잘했어요. 우와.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 이제 홍콩 공항에 도착을 했고 공항 철도를 타고 이제 홍콩역으로 숙소로 갈 거예요. 다미가 비행기를 엄청 잘 타가지고 엄청 편하게 왔어요. 다미 잘했어요? 다미 최고! 다미 최고! 아주 우리 집까지 잘 찾아가고 있어요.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여기 내가 알아보니까 여기 에이이 이걸 타고 일단 가.
어.
도착할 때 그 큐알 티켓표를 보여준다고 하더라고.
어.
그래서 일단 바로 타면 된대. 저렇게 세 정거장, 두 정거장 가서 홍콩 스테이션에 내릴 거예요. 조금 지나.
오늘 밥도 안 주고 많지. 많이 먹어라.
제대로 안 썼던 것 같은데. <laughs> 한번 째려본다.
<laughs> 미안.
이렇게 기차를 두 명이서 타고 가는 좌석인 줄 알았어.
어, 생각보다 되게 좋아. 나 지하철 생각했어. 이제 숙소 찾아서 가고 있는데 홍콩은 오르막도 많고 계단도 많아서 엄청 힘들어하는 중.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저 진짜 저, 저 끝에서부터 저 제일 아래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왔는데 여기 납니다. 여기. 아, 면이 되게 꼬들꼬들하다.
응.
애기가 있으니까 먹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저는 이렇게 먹었는데 다미가 자꾸 엄마한테 간다고 난리 난리를 부려가지고 엄마는 이것밖에 못 먹어.
내 목표는 완탕 다 먹기.
지금 팔 하나 뺐다.
와, 홍콩은 휴지도 돈 받네. 티슈 달라 했는데 삼 달러 줬어. 너무하잖아. 짠, 짜자잔. 우와.
설명 좀 해주세요.
여기가 이제 미드레벨 에스컬레이터. 홍콩에서 제일 긴 에스컬레이터예요. 하미 어때? 여기 영화에 나와. 뚜루릉 이렇게 약간 뚜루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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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릉. 와, 편하네. 편하네 편하네.
우리 이거 타고 아까 숙소 갔어야 되는 거 아닌가?
몰랐지.
그 뻘뻘 오르막길을 기어 올라가면서.
나는 무조건 구글 맵만 따라가기 때문에 이거 타면 우리 집까지 연결돼. 아! 아! 응, 아! 잘 먹는 모습 보여주자. 옳지. 이렇게 일회용 턱받이를 가져와가지고 먹고 바로 버리면 되는 귀여운 다람쥐가 그려진 턱받이를 하고 다미 밥을 먹고 있지? 이유식은 상온 이유식 사와가지고 먹입니다. 다미야.
어우, 목이 말랐구만.
다미 물 끓인다.
네.
끓고 난 다음에 온도 맞춰놔야 되나?
네. 옳지. 어이구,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내일 분유를 또 준비를 해놔야죠. 셋, 다섯.
한 번씩 가지 마요. 여러분, 다미 잠옷 완전 귀엽지? 난 오늘 내가 언제 뿌듯했냐면 다미 오늘 물 옷 다 젖었잖아. 이렇게 옷 다 벗겼잖아. 옷이 없잖아. 근데 정말 하나도 당황하지 않고 내 옷을 이렇게 벗어서 다미한테 입혀서 이렇게 해주는 나의 모습. 나 정말 엄마 같구나. 아주 노련한 엄마 같구나 이렇게 느꼈어. 스스로 엄청 뿌듯했어.
음,
완전 멋지지?
음, 멋진 엄마네.
그래도 오랜만에 해외여행하고 다미 덕분에 공항도 바로 프리패스 하고 배시넷도 경험해보고.
맞아, 하이패스. 맞아, 배신해.
근데 진짜 우리 다미 많이 크더라. <laughs> 차마 눕혀보질 못했어. 그래서 앉아서 놀고. 우리 다미 잘 지내? 잘 지내. 딱 올라가서 다미를 딱 봤는데 다미가 홀딱 젖어있는 거야. 비에 맞아가지고 올라가는데 한 번도 안 칭얼거리고.
비촉감이 신기하네.
힘들다고 하여 말이 나온다. 이빨이 다 보이는데. 히 힘드냐?
나는 힘들다고 한 적 없어.
많이 힘들다고 했는데.
언제?
사랑해.
다미 인사해요. 이모 삼촌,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안녕. 그치?
안녕. 옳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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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글라스. 다미, 신기해? 자, 오늘 여행 이 일차도 Let's go!
<laughs> 잘 나오지?
어, 잘 기다리는 아이한테 상해로 귤을 주겠어요.
몰라,
어, 줄게, 줄게.
<laughs> 어, 달라는 표시 확실한데.
다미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앉아서 기다려주세요.
너무 많이 기다렸어요. 나 다 먹은 지 오래됐잖아요.
오.
엄마,
먹, 먹어본 거 다 먹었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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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끝.
끝. 아, 잘 먹었다.
안녕. 아이, 잘한다. 안녕. 안녕.
동윤영. 동윤영. 홍콩의 밀크티 같은 거야.
더위 사냥 맛하고 비슷한 밀크티 향이 좀 나고 맛있어.
달달하면서 커피 같으면서 밀크티 같으면서 달달해서 맛있어. 동윤영?
동윤영.
동윤영.
어우. 맛있을 것 같지 않나? 예, 햄하고 에그가 있으니까. 맛 없을 수 없는 조합이에요. 약간 케찹 생각하고. 이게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맛 없을 수가 없다.
야, 빵에다가 버터에 연유. 여기다가 요거까지, 동윤영까지 환상의 조합.
이 조합이다. 엄청 바삭바삭하니 잘 좋아.
얼마나 냈죠?
네.
백. Thank you. 이십오 원. 그러면 총 칠십오, 칠십오 달러.
응.
잘 먹었구만. 아주 잘 자는 김다미.
다음에 낮잠 시간 이제 다 파악했어.
다미 엄마가 길치여서 이제 좀 쉽게 이야기하자면 카이키가 바로 맞은편에 있거든요.
맞아요.
네, 카이키 맞은편에 싱흥유엔이 바로 맞은편에, 저희 철문 내려져 있는 노란 색깔 철문 내려져 있는 바로 맞은편에 있기 때문에 위치 찾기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먹었는데도 지금 여덟 시 이십팔 분.
맞아, 우리 다미 있으면은 이제 완전 저는 완전 길치여가지고 이 지도만 보고 가지 이 주변을 잘 안 보고 다니니까 오빠랑 같이 다니면 지도 안 보고 난 오빠만 따라가면 돼서 여행할 때 너무 좋은 나의 내비게이션.
계단 조심.
다미 첫째다, 첫째. 맛있어? 이렇게 일회용 젖병을 가져와가지고 엄청 편하게 잘 사용을 하고 있어.
이거 여행의 꿀팁, 꿀템인 거야.
진짜, 어, 맞아.
필수템, 필수. 야.
미리 다 끊고 오니까 되게 편하다.
呃，你是国语听懂吗？
아, can you speak English?
呃呃，to today is not 呃 out to Taipa.
아,
No no Taipa here.
아,
Only only outer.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페리에 탔습니다. 다행히 다미가 자가지고 걱정 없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